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6장 13절 말씀 한 절만 합독하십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아멘. 9월 4일 오늘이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렘넌트 경제를 준비하는 길, 후대 경제를 준비하는 길이다. 미래 경제를 준비하는 길이다 이 말이죠. 우리의 렘넌트와 TCK는 지금 렘넌트 경제를 우리 준비를 해 가야 됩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이 렘넌트 때는 무엇을 그릇을 준비하는 그런 시기고, 인턴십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많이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그렇죠? 메시지가 선포되지면 그 메시지를 붙들고 뭐 할 필요가 있냐? 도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실천을 위해서, 적용을 위해서 계속 도전할 필요가 있지요. 학업에, 실제적으로 만남에, 또 현장에, 언어에 계속적으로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그릇들을 준비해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은 지금 당장에 잘 안 돼도 미래적으로 봐가지고 반드시 뭐가 내가 준비한 만큼 쓰임을 받게 돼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반드시 성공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5분씩 하루에 10분씩만 우리가 뭐 해도 잠깐 잠깐 전능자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해도, 그렇죠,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그렇죠. 미래를 우리가 살려갈 수가 있다. 그래서 태영아나 유아 유치 때는 근본이 만들어지는 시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조용히 이건 부모의 거의 100% 영향을 받습니다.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태영아나 유아 유치원생을 딱 지금 키우고 있다 그러면은 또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 이런 우리의 렘넌트들 놓고 근본적인 부분들 계속 이 각인시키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기초가 만들어집니다. 사회를 배우고 사회성도 배우고 하기 때문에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쩌면 복음이 계속 각인될 수 있도록 장을 만들어주고 계속 이런 게임을 통해서 놀이를 통해서, 그렇죠, 운동들을 통해서 복음이 계속 스며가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청춘 남녀들은 미리 이런 부분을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또 그 결혼을 해야 되고, 결혼을 통해서 후대가 이렇게 계속 출생되는 여정 속에 이 흐름을 알고 우리가 무엇을 후대들을 우리가 양육해 가야 된다 이 말씀이죠. 그리고 모든 문제도 이 초등학교 때 다 각인되기 때문에 교회에서 중요한 것을 각인, 특별히 말씀, 기도, 이 전도 각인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거의 우리 그 성도들을 만나서 쭉 포럼해 보면 가장 어느 때 그렇죠. 초등학교 때 가장 많은 상처, 아픔들이 있어요. 거기에 성장이 멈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분명히 어린인데 생각은 어린아이처럼. 그렇죠. 뭐 규모가 없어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일을 저질러요. 이게 초등학교 때 뭐가 탁 멈춰버린 거죠. 영적 성장이 멈춰서 그렇습니다. 깨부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중고등학생 때는 달란트를 발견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죠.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전문성, 달란트가 뭔지를 찾아서 그걸 발견하도록 장을 만들어준 게 너무 중요하고, 이 인턴십을 시켜준 거, 만남을 연결시켜준 게 너무 중요해요. 특별히 대학 청년 때는 이미 300% 딱 준비되어 있어요. 이미 딱 결론을 내가지고 이제 뭐가 세팅이 돼 있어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것이 렘넌트와 TCK가 기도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다. 그리에 세 가지는 첫째, 기도의 300%를 누릴 수 있어야 된다. 기도로 나의 모든 축복과 평안을 누리는 것이 기도 300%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 그렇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중요한 내용, 축복의 내용들, 이걸 붙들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로 망대를 세우면 각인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뭐가 24 기도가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리스도의 삼직, 그렇죠. 오력, 7가지 축복, 6가지 권세, 5가지 확신, 10가지 발판, 10가지 비밀, 자동스럽게 777의 축복이 계속 뭐가 자동스럽게 돌아가야 돼요, 사실. 현장으로 여정을 갈 때는 뿌리를 내리는 것이다. 이 기도의 힘을 가지고 현장을 가게 될 때 당연하죠. 응답을 찾아내게 돼 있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 전도자의 여정을 가야 되겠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이정표를 세우면서 체질이 되는 것이다. 말씀이 성취가 되면서 뭐가 딱 이것이 각인 뿌리 체질로 싹 바뀌어간다 이 말이에요. 기도 300%. 가장 우리 사람에게 시급한 것은 구원받는 거고, 구원받은 성도의 가장 시급한 것이 기도. 기도의 맛을 보는 겁니다. 두 번째 뭐냐? 학업 300%입니다. 이 기도의 힘을 가지고 우리 시간표에 맞는 우리 렘넌트는 학업에 완전히 집중해야 되겠죠. 학업의 300%입니다. 이때부터 렘넌트는 세 가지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기도 속에서 계속 편집, 말씀을 편집할 수 있어야 된다. 말씀을 한번 듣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그 말씀을 계속 되새김질, 계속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읽고 또 듣고 또 뭐 요약하고 편집하는 거죠. 계속 녹취하고 중요한 구절은 아예 암송을 하고, 이게 편집이거든요. 편집하다 보면 단어 하나가 딱 잡혀요. 아, 하나님께서 뭘 나에게 말씀하려고 하셨는지 딱 잡힙니다.
그래, 예배 때마다. 그렇죠? 이번 주는 우리 교회 강단 같은 오병이어의 기적이잖아요. 뭘 이야기한 거죠? 뭐든지 주께 들고 나오라 이거라. 주님께 들고 나와서 주님께 맡기면은 우리 주님이 축사하신다 이 말이거든요. 분명히 작품이 나온다. 이거 딱 붙들고 계속 말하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있는 작은 것, 나에게 있는 아픔, 나에게 있는 잘 안 되는 것, 영적 문제, 또 산업하고 있는 산업 현장, 직장 만남, 하나씩 하나 들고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축사하시는 그 시간표 분명히 역사가 납니다. 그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전문성이 딱 나오게 되신다. 그 전문성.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올인하게 돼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현장이 딱 보인다. 설계 계속 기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하면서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은, 그렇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뭔지 쫙 발견되고요. 그걸 붙들고 마는 거죠. 완전 현장성. 디자인, 디자인. 아, 현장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싹 보여지잖아요. 그때 뭐 하게 되는 겁니까? 미래를 딱 우리가 준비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미래 300%. 그래서 우리 미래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과거를 발판으로 오늘을 응답으로 누리면서 미래를 설계해 가는 거죠. 그래서 렘넌트의 학업과 미래는 237 5천 종족과 맞아야 되고, 세계 복음화와 반드시 맞아야 되고, TCK, 3회 문화권 아이, CCK, 그렇죠. 반대에 있는 아이들, NCK, 아예 문화가 없는 아이들을 살리는데 맞아야 된다. 그렇죠. 얼마나 TCK들 많습니까? 그렇죠. 국제결혼을 통해서 태어나는 자녀들 TCK, CCK, 반대편에 있는 아이들, 문화 반대편. 이게 문화 반대편이라는 것은 뭐죠? 거의 언약과는 정반대적으로 이렇게 반대적인 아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모슬렘, 북한 이런 체제 속에서 이렇게 전혀 문화의 혜택, 복음의 말씀을 듣지 않고 복음을 대적하는 문화 속에 자라나는 요 아이들이 CCK예요. CCK, NCK 있습니다. 아예 문화를 모르고 자는 사람 어디입니까? 네피림, 저 어디 아프리카, 아마존, 동남아시아 지역에 전혀 문화의 혜택 없이 말 그대로 구석기 시대 할딱 벗고, 그렇죠. 자연을 이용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NCK 살리는 방향이 맞아야 된다. 우리는 이들을 못 살려요. 우리는 누굴 통해서? 이 다민족을 통해서 우리 그들을 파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렘넌트 성도님들은, 렘넌트들이 졸업해서 세상 나가기 전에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사람의 소리, 다른 소리 듣지 말고, 이게 준비가 안 되면은 사람 소리 때문에 상처받아버리고, 그것 때문에 발목 잡혀버리고, 그것 때문에 낙심좌절 절망하는 인생들 너무나 많거든요. 거의 사람의 소리 때문에 상처받아가지고 그게 잡혀서 특별히 우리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자살한 경우 많잖아요. 그렇죠. 악플 댓글로 인해서 시달리다가 인생 끝내는 사람 많습니다. 뭔가 준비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부분이 준비 안 되고 세상 나가니까 사단이 뭐 가만히 있습니까? 총공격을 가하죠. 그래서 기도 속에서 편안하게 학업과 미래를 준비해가면 됩니다. 무슨 소리야? 그것은 기도 제목 참고하면 됩니다. 사람에게 배우지 말고 성경에서 그리스도께 주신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다. 우리의 스승은 성령 하나님이시에요. 성령 하나님. 보혜사 성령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답을 찾는 거죠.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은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정확하게 답을 주셔요. 혹시 공부를 잘하지 못하더라도 이 기도, 학업, 미래 300피를 준비한다면 반드시 뭐냐? 하나님은 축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부 잘한다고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전문성이 뭔지를 바로 알고 그걸 놓고 딱 준비하는 그 심령이 훨씬 빠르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를 나와도 이 세 가지가 준비가 돼 있지 않다면 한 방에 끝난다니까, 한 방에. 그렇죠. 아무리 하버드를 나오고 서울대학을 나온들 이런 영적 무장이 되지 않으면 한 방에 그대로 가버려요, 여러분. 그래서 취직은 할 수 있어도 사람을 살리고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반대가 돼야 되겠죠. 비록 공부는 좀 못한다 할지라도 뭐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답을 가지고 있고 가는 현장을 변화시킬 수 있는 나만의 비밀을 갖고 있다. 정확한 복음을 갖고 있다. 그 심령은 하나님이 분명히 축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 6장 13절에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라. 언약을 붙잡은 그 사람은 어떤 환경 어떤 문제를 당해도 결국 무너지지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언약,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들고 전도 선교 237 5천 종족의 방향을 맞추는 그 인생은 하나님이 반드시 먹게 돼 있다. 그렇죠. 이 마지막 시대 속에 제 여덟 번째 렘넌트로 쓰게 돼 있다 이 말씀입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이 여덟 번째 렘넌트를 키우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또 갑작스런 소나기를 쏟아 부으셔서 하나님 이 무더웠던 모든 하나님 또 날씨 메말랐던 대지 속에 촉촉한 단비를 부어 주신 것처럼 우리의 메말른 심령 속에도 성령의 단비를 24시 풍성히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후대들을 통해서 237 5천족 세계 복음화를 우리가 준비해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의 자녀들 속에 제대로 기도, 학업, 하나님 미래가 준비되어 가고 있는지 우리가 점검하고 체크하고, 이들로 하여금 우리를 발판을 삼고 미래를 향하여 힘차게 뛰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장들을 만들어주는 하나님, 우리 어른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모든 중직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에 완전한 24 배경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업에 하나님 올인하는, 그래서 하나님 달란트로 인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하나님 거기에 완전 집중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 약속하신 작품들을 만들어가는 하나님 중요한 축복을 누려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